와!
금보다 비싼 유일한 한약재.
<gasps> 홍삼 이 정도 하면은 진짜 20만 원대 이상은 해야 되거든요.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이거 한 박스에 원대.
안녕하세요. 저는 와디즈 알파팀 쭈니 MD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와디즈 광고 세일즈 운영팀 효재리입니다. 지금 4월이잖아요. 곧 어버이날이에요. 어버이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작년에 또 홍삼 하셨죠, 프로님?
홍삼했다가 좋은 소리 못 들었습니다.
홍삼 좀 너무 많이 어디선가 받을 수 있어서 그래서 새로운 선물이 없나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 이 제품을 주목하세요. 오늘 소개할 건 정말 어마어마한 제품입니다. 정말 깜짝 놀라실걸요?
그게 뭐예요?
와!
와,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미쳤어요, 진짜. 네.
와!
아, 이게 좀 아니에요. 이거 진짜 녹용이에요, 녹용.
사슴 뿔이에요?
네.
진짜 사슴 뿔?
네.
진짜 크다.
저 녹용과 침향나무와 산수유, 당귀, 그리고 밤꿀을 잘 이렇게 배합하셔서 만든 침향환입니다. 쌍환을 작년에 그 펀딩에 있어서 이렇게 선물을 해봤는데 진짜 너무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내돈내산을 진짜 저 3번을 했고요. <laughs> 부모님이 저번에 그 추석 때 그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정도예요. 저 거의 찐팬입니다.
와디즈 푸드 카테고리 1등 제품입니다.
진짜 매번 팀에서 공구하는 수준으로 많이들 사세요. 이제 결혼 4년 차거든요. 부모님들 생신도 있으시고 그리고 명절도 2번이고 어버이날까지 있으면 진짜 1년에만 선물을 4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10만 원 정도만 쓰면 부모님 4분이시면 40만 원 넘게.
그 돈만 해도 거의 80만 원, 100만 원이네. 사실 선물 받을 때 패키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 정성이 사실 대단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카네이션 같 예뻐.
그렇네요. 이 컬러가 또 카네이션 컬러가 돼서 이 어버이날에 너무 좋은 컬러로 생각이 되네요.
카네이션 컬러. 이것도 진짜 예뻐요. 박스도 완전 고급진 느낌? 진짜 예쁘죠? 박스 열었을 때도 오! 약간 그런 게 있어.
그쵸, 그쵸.
그럼 이제 열어볼까요? 오! <laughs> 여기에 이제 어떤 제품인지 상세 설명이 있네요.
아.
<gasps> 완전 예쁜데요?
한 박스에 30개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하루에 하나씩 먹어도 한 달 동안이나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이렇게 고급지게 하나가 되게 소중하게 잘 돼 있어요. 원래 시중에 이 정도의 보자기 포장에 이 정도 크기의 이런 선물을 사려면 근데 솔직히 한 2, 30은 하잖아요. 네 박스 하면 80만 원. 월급을. <laughs> 근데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이거 한 박스에 7만 원대예요.
예전에 세종대왕 시절에 그 한약재를 관리하는 관리가 침향이 하도 귀해서 이거를 몰래 훔쳐 달아나는 일이 있었다고 해요. <laughs> 네.
대박이네요.
이게 현대에도 금보다 비싼 유일한 한약재래요.
헉! 금보다요.
이게 1kg의 정확한 가격은 네이버를 참고하세요. <laughs> 네.
<laughs>
침향을 도둑맞는 일이 발생하니까 이 침향은 아무도 함부로 건드리지 말게 하라라는 그런 어명이 있었다는 기록이 세종실록에 남아 있습니다.
진짜 신기하네요.
경희대 한의학과를 졸업하신 한약사이신데요.
근데 녹용을 비린맛을 잡으려면 연유를 발라서 한번 구우면 이 녹용의 비린맛이 잡히고 먹기도 더 쉬워진다. 그런 레시피가 이어져 오니까 나중에 응용을 해봐라.
실제로 이번 제품에서 적용했다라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완전 조그맣죠?
향도 한번 맡아주세요. 어때요? 저도.
약간 그 찜질방의 그 건식 사우나 냄새가 나요.
약간 향을 맡아도 약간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그런 향이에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쌍화환도 먹어보고 이거는 정말 제가 지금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 정말로 생각보다 맛있어요.
그래요?
네, 정말로.
진짜 맛있어요?
하나도 안 써요.
아니, 저는 침향환 부모님한테 먹어봤냐고 물어봤었는데 진짜 이것 좀 먹기 힘들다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피드백이 굉장히 많은 환인데 저는 이거를 지금 먹어봤을 때 보여지는 것보다 훨씬 촉촉하고요. 그리고 맛이, 저 이거 프로님 반 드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하나 다 <laughs> 먹고 프로님 새로 하나 네 하고, 사실 이게 먹는 방법이 되게 다양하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네. 뺏어 먹지도 못하게 하는 건가?
그랬을 때
요즘 꿀스틱 파니까 이런 거랑 같이 먹으면 좀 더 먹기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꿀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이번에는 꿀을 한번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괜찮은데요?
너무 너무 야무지게 잘 짜셨는데요?
네, 아, 예쁘죠? <laughs>
네. 먹기 힘들까봐 꿀을 좀 준비하긴 했는데 제가 아까 하나 먹어봤을 때 정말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요. 네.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먼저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드세요, 드세요. 당장 드세요. 어때요?
아무래도 전통 한방 환이다 보니까 이 한방에 대한 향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같이 함께 먹으니까 그 향이 좀 중화돼요. 그래서 뭔가 이런 한방식품이나 한방 음식에 좀 더 거부감이 있는 분들도 이 꿀을 같이 먹으면 누구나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맛이에요. 근데 이게 또 4박스로 구매하면은 65,000원까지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네. <laughs>
저희 팀은 항상 공구합니다.
설아래가 펀딩을 할 때마다 저희는 공동구매로 직접 구매를 해서.
네, 오실래요?
네. 합류하실래요?
근데
<laughs> 두 박스?
다들 두세 박스예요, 지금.
맞아요. <laughs>
이미 파티원이 많아요. <laughs> 진짜 30대 이상 분들, 그리고 결혼하신 그 선물이 지금 필요하신 분들, 활력이 좀 떨어지시면 30대 아니고 더 어려도 진짜 모두가 필요한 제품입니다.